마을의 법칙 류지남 도서출판 등. 유지남을 사랑했고 사랑하고 있으며 계속 사랑하게 될 사람들에게. 마을의 법칙. 풀 하나가 살아서 온 들녘이 푸르다. 나무 한 그루가 살아서 저 산이 싱싱하다. 먼 곳에 너라는 별이 있어 밤이 어둡지 않다. 풀이 하나 죽어 가을이 누렇다. 나무 한 그루 넘어져 산이 어둑해진다. 네가 아프다는 소식에 낮에도 내내 깜깜하다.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에 온 우주가 모였다 흩어진다. 사는 일도 죽어 흩어지는 일도 그러할 것이다. 그러니 어디 허튼 곳 하나 없다. 거품의 힘. 비누에겐 거품이 곧 목숨이다. 폭포는 거품을 향해 온몸을 던진다. 거품이 없었다면 맥주는 참 싱거웠을 것이다. 거품 속을 들여다보면 작고 둥그런 별들이 가득 떠 있다. 저 따뜻한 허공이 없었다면 생은 몹시 춥고 쓸쓸했을 것이다. 산다는 것이 비록 한 줌 파도, 거품 같은 것일지라도 배를 밀고 가는 거품의 힘으로 나 끝내 여기까지 달려오고 말았다. 동무가 있는 풍경. 반도 땅 허리에 철조망 드리워지자 반도의 말도 반토막이 나고 말았지. 동무와는 싸우지 말라고 엄마들이 얘기했지만 백성의 입에는 재갈이 물리고 혀에 가시가 박혀 북쪽 나라에서는 아무나 다 동무가 돼버리고 남쪽 나라에선 동무라는 말 쓰면 다 잡아갔지. 오늘 이순을 넘긴 참 순해 보이는 대통령 동무와 서른다섯 서러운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 동무가 이산가족 상봉한 조카 삼촌처럼 다정히 만나 도보다리 사뿐사뿐 어깨동무하고 건너갈 때 남쪽 나라 삼촌 동무는 나뭇잎처럼 말하고 북쪽 나라 조카 동무는 풀잎처럼 속삭일 때 새 동무, 풀벌레 동무, 들꽃 동무들 모두 나와 가만 귀 기울여 가며 엿듣고 있나니.
땅과 흙의 구별법. 땅은 어머니, 흙은 자식. 어쩌면 땅은 하느님, 흙은 예수님. 두 몸이기도 하고 한 몸이기도 한 흙으로 빚었다는 사람이란 것들에게 땅 뺏기 놀이가 유행하게 되면서부터 땅은 피를 먹고 싱싱하게 자라났지. 제 어머니 신성한 배 위에 찍 칼금을 긋고 말뚝을 박고 마침내 철조망 울타리 치고 서로 총을 쏘았지. 흙을 버린 땅일수록 금싸라, 금싸라기가 되고 빌딩 꼭대기에 앉아 땅땅거리는 사람들. 손가락에 침 발라 돈 세는 동안에도 흙은 다만 아무런 말도 없이 바보 같은 이들의 땀과 눈물바다 안으며 호박이나 기르고 해바라기 꽃이나 피웠지. 땅땅거리던 이들 땅에 묻힐 때 황금의 관과 대리석으로 돌돌 감싸보지만 끝내 한 줌 흙으로 돌아가고 말할, 말지. 떨어지는 개미. 장대 들고 감나무에 올라가 아슬아슬 홍시 따려고 하다가 그만 풀숲에 털썩 떨어뜨리고 만다. 입맛 다시다 언뜻 생각하다 보니 씨앗을 땅에 떨어뜨려야만 하는 나무는 속으로 피익하고 웃었을 것 같다. 나무와 풀의 마음으로 들녘 바라보니 제 씨앗들을 떨어뜨리기 위해 여기저기 최선을 다하고 있다. 수확한다는 말은 어쩌면 나무와 풀들이 목숨 걸고 이룬 것들을 슬쩍 낚아채는 것이기도 하거니. 땀 흘려 가꾼 소중한 새끼들, 인간이라는 것들 홀랑 채가기 전에 서둘러 미리 떨어뜨리기도 할 것이다. 그렇게 떨어지는 일에 성공한 씨앗들, 퍼렇게 멍든 엉덩이 쓱쓱 어루만지며 속으로는 실실 웃기도 할 것이다. 한 잔 술이란 물속에 든 불덩어리, 불과 불이 한 몸이 된 것. 겉은 차가운 물이지만 속은 활활 타는 불덩어리지. 가슴이 화트화트해지는 날엔 그걸 좀 식혀보려고 마시고, 차가운 비나 비에 젖을 때 따순 불기운이 필요한 거지. 그러니 친구, 어여 어여 한 잔 또 따라 보더라고.
곡우. 남의 집 울타리 밑까지 쟁기날 바싹 다 밀어가며 속 시커멓게 뒤집어 놓고 놓던 우리 동네 제일 농사꾼 형, 저 지독한 부지런쟁이를 거참 거참하며 비웃었는데 오늘은 왼종일 비 내려 흥건해진 무자리 논에 개구리 소리 활짝 피었다. 봄마실 나온 별들 더불어 즐거이 귀 씻기고 있자니 거참 고마운 일 따로 없다. 유지남 선생님께서 어, 올 일월에 하늘에 가시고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께서 함께 모여 유고 시집을 발간했습니다. 마을의 법칙 유지남. 따스한 눈빛이라는 별명을 가지셨는데 정말 따스함밖에 남질 않습니다. 아무쪼록 모두 화평하고 평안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